안녕하세요. 듣기만 해도 합격하는 자격증 자동문이에요. 생활스포츠지도사 2급 보디빌딩 필기 기출 자동문제풀이 지금 시작합니다.
생활스포츠지도사 2급 필기 최신 기출문제 2022년 5월 7일 출제분입니다. 스포츠사회학 문제 1번 보기에서 스포츠의 사회적 기능을 설명한 파슨즈 모형의 구성요소는 스포츠는 사회 구성원에게 현실에 적합한 사고감정 행동 형식 등을 학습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해준다. 스포츠는 개인의 체력 및 건강 증진을 도모하여 효율적으로 사회활동에 참여할 수 있게 한다. 1 적응 2 목표 성취 3 사회통합 4 체제 유지 및 관리. 정답은 1번 적응. 문제 2번 애티즌과 세이지가 제시한 스포츠의 정치적 속성이 아닌 것은 1 보수성 2 대표성 3 권력투쟁 4 상호배타성. 정답은 4번 상호배타성. 문제 3. 보기에서 설명하는 사회학습 이론의 구성요소는 3과 벌은 행동의 학습과 수행에 긍정적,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 스포츠 현장에서 스포츠에 내재된 가치태도 규범에 그릇된 행위는 벌을 통해 중단되거나 회피된다. 1 강화 2 코칭 3 관찰학습 4 역할학습. 정답은 1 강화. 문제 4. 보기에 해당하는 스포츠 사회화 과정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손목 수술 후유증으로 인해 골프 선수를 그만두게 되었다. 골프의 매력에 빠져 골프 선수가 되어 사회성, 체력, 준법 정신이 함양되었다. 아빠와 함께 골프 연습장에 자주 가면서 골프를 배우게 되었다. 골프 선수 은퇴 후 골프 아카데미 원장으로 부임하면서 골프 꿈나무를 양성하게 되었다. 1. 스포츠로의 재사회화, 스포츠를 통한 사회화, 스포츠로의 사회화, 스포츠 탈사회화. 2. 스포츠로의 재사회화, 스포츠로의 사회화, 스포츠를 통한 사회화, 스포츠 탈사회화. 3. 스포츠 탈사회화, 스포츠를 통한 사회화, 스포츠로의 사회화, 스포츠로의 재사회화. 4. 스포츠 탈사회화, 스포츠로의 사회화, 스포츠를 통한 사회화, 스포츠로의 재사회화. 정답은 3. 스포츠 탈사회화, 스포츠를 통한 사회화, 스포츠로의 사회화, 스포츠로의 재사회화. 문제 5. 학원 엘리트 스포츠를 지지하는 입장이 아닌 것은 1. 애교심을 강화시킬 수 있다. 2. 학교의 자원 및 교육시설을 독점할 수 있다. 3. 지위 창출의 수단 사회 이동에 기제로 작용할 수 있다. 4. 사회에서 요구되는 책임감, 성취감, 적응력 등을 배양시킬 수 있다. 정답은 2. 학교의 자원 및 교육시설을 독점할 수 있다. 문제 6. 보기의 내용과 관련이 깊은 사회학 이론은 미시적 관점의 이론이다. 인간은 사회제도나 규칙에 대해 능동적으로 사고하고 의미를 부여하며 행동한다. 스포츠팀의 주장은 리더십이 필요하기 때문에 점차 그 역할에 맞는 리더십을 발휘한다. 1. 갈등이론 2. 교환이론 3. 상징적 상호작용론 4. 기능주의 이론. 정답은 3. 상징적 상호작용론. 문제 7. 정치의 스포츠 이용 방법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 태권도를 보면 대한민국 국기라는 동일화가 일어난다. 이 정부의 3S, 스포츠, 스크린, 섹스 정책은 스포츠를 이용하는 상징의 대표적인 방법이다. 3. 스포츠 이벤트에서 국가연주선수 복장 국기에 대한 의례 등은 상징의식에 해당한다. 4. 올림픽에서 금메달 수상 장면을 보면서 내가 획득한 것처럼 눈물을 흘리는 것은 상징화에 해당한다.
정답은 3. 스포츠 이벤트에서 국가연주 선수 복장 국기에 대한 의례 등은 상징의식에 해당한다. 문제 8. 보기에서 설명하는 퉁인의 스포츠 계층 형성 과정은 스포츠 종목에서 요구되는 우수한 운동 수행 능력을 갖추어야 한다. 뛰어난 경기력뿐만 아니라 탁월한 개인적 특성을 갖추어야 한다. 스포츠팀 구성원으로 자신의 능력이 팀 승리에 미치는 영향력이 커야 한다. 1평가 2 지위의 분화 3 보수부여 4 지위의 서열화. 정답은 4 지위의 서열화. 문제 9. 보기의 내용과 관련 있는 용어는 로버트슨이 제시한 용어이다. 다저스팀이 박찬호 선수를 영입하여 좋은 경기력을 펼치면서 LA 메이저리그 경기가 한국에서 인기가 높아졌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팀이 박지성 선수를 영입하면서 프리미어리그 경기가 한국에서 인기가 높아졌다. 1. 세방화 2. 스포츠화 3. 미국화 4. 세계표준화. 정답은 1. 세방화. 문제 10. 국제사회에서 발생한 스포츠 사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아파르트헤이트로 인해 국제대회 참여가 거부되었다. 2. 구소련의 아프가니스탄 침공을 이유로 1984년 LA 올림픽 경기대회에 많은 자유진영 국가가 불참하였다. 3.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경기대회에서 메달 획득을 위해 여자 아이스하키 남북 단일팀이 결성되었다. 4. 1936년 베를린 올림픽 경기대회에서 검은고월단 무장단체가 선수촌에 침입하여 이스라엘 선수를 살해하였다. 정답은 1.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아파르트헤이트로 인해 국제대회 참여가 거부되었다. 문제 11. 보기의 설명은 머튼의 아노미 이론에 대한 것이다. A, B, C에 해당하는 적응 유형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도피주의 스포츠에 내재된 비인간성, 승리지상주의, 상업주의, 학업결손 등의 염증을 느껴 스포츠 참가 포기. A. 승패에 집착하지 않고 참가에 의의를 두는 것 결과보다는 경기 내용 중시. B. 불법 스카우트, 금지 약물 복용, 경기장 폭력, 승부조작 등. C. 전략적 시간 끌기 작전, 경기 규칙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의 파울 행위 등. 1. 혁신주의 동조주의 위례주의. 2. 위례주의 혁신주의 동조주의. 3. 위례주의 동조주의 혁신주의. 4. 혁신주의 위례주의 동조주의. 정답은 2. 위례주의 혁신주의 동조주의. 문제 12. 보기의 내용을 기든스의 사회계층 이동 준거와 유형으로 바르게 묶은 것은 K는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 끊임없는 훈련을 통해 축구 월드스타가 되었다. 월드스타가 되고 난 후 축구장학재단을 만들어 개발도상국에 축구학교를 설립하여 후진양성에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이동 주체 이동 방향 시간적 거리. 1. 개인 수직 이동 세대 내 이동. 2. 개인 수평 이동 세대 간 이동. 3. 집단 수직 이동 세대 간 이동. 4. 집단 수평 이동 세대 내 이동. 정답은 1. 개인 수직 이동 세대 내 이동. 문제 13. 보기에서 설명하는 스포츠 미디어 이론은 대중들은 능동적 수용자로서 특수한 심리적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 매스미디어를 적극 이용한다. 이에 미디어 수용자는 인지적, 정의적, 도피적 통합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스포츠를 주제로 다루는 매스미디어를 이용한다. 1. 사회범주 이론 2. 개인차 이론 3. 사회관계 이론 4. 문화규범 이론. 정답은 2. 개인차 이론. 문제 14. 보기에서 코클리가 제시한 상업주의와 관련된 스포츠 규칙 변화의 충족 조건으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른 것은 A. 경기의 속도감 향상 B. 관중의 흥미 극대화 C. 득점 방법의 단일화 D. 상업적인 광고 시간 할애.
1A, B, 2C, D, 3A, B, C, 4A, B, D. 정답은 4번 A, B, D. 문제 15. 보기에서 설명하는 프로스포츠의 제도는 프로스포츠 리그의 신인선수 선발 방식 중 하나이다. 신인선수 쟁탈에 따른 폐단을 막기 위해 도입되었다. 계약금 인상 경쟁을 막기 위한 방법으로 고안되었다. 1FA, free agent, 2 salary cap, salary cap, 3 드래프트, 드래프트, 4 최저연봉, minimum salary. 정답은 3번 드래프트. 문제 16. 보기에서 대중매체가 스포츠에 미치는 영향에 해당되는 것만을 모두 고른 것은 A. 대중매체의 기술이 발전한다. B. 스포츠 인구가 증가한다. C. 새로운 스포츠 종목이 창출된다. D. 미디어 콘텐츠를 제공한다. E. 경기 규칙과 경기 일정이 변경된다. F. 스포츠 용구가 변화한다. 1A, B, C, 2A, C, D, 3B, C, D, E, 4B, C, E, F. 정답은 4번 B, C, E, F. 문제 17. 스포츠의 교육적 순기능 중 사회선도 기능이 아닌 것은 1여권 신장 2학교 내 통합 3평생체육과의 연계 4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 정답은 2학교 내 통합. 문제 18. 다음 A, B, C, D에서 코클리가 제시한 일탈적 과잉동조를 유발하는 스포츠 윤리규범의 유형과 특징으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른 것은 A. 구분짓기 규범, 다른 선수와 구별되기 위해 탁월성을 추구해야 한다. B. 인내규범, 위험을 받아들이고 고통 속에서도 경기에 참여해야 한다. C. 몰입규범, 경기에 헌신해야 하며 이를 그들의 삶에서 우선순위에 두어야 한다. D. 도전규범, 스포츠에서 성공을 위해 장애를 극복하고 역경을 헤쳐나가야 한다. 1A, B, 2B, C, 3A, C, D, 4A, B, C, D. 정답은 4번 A, B, C, D. 문제 19. 맥루한의 매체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합리디어, 스포츠는 관람자의 감각 참여성이 낮다. 2. 쿨미디어, 스포츠는 관람자의 감각 몰입성이 높다. 3. 핫미디어, 스포츠는 경기 진행 속도가 빠르다. 4. 쿨미디어, 스포츠는 메시지의 정의성이 낮다. 정답은 3번 핫미디어, 스포츠는 경기 진행 속도가 빠르다. 문제 20. 스포츠 세계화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스포츠 시장의 경계가 국경을 초월해 전 세계로 확대되었다. 2. 모든 나라의 전통 스포츠가 세계적으로 확대되었다. 3. 세계인이 표준화된 스포츠 상품과 스포츠 문화를 소비하게 되었다. 4. 프로스포츠 시장의 이윤 극대화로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심화되었다. 정답은 2번 모든 나라의 전통 스포츠가 세계적으로 확대되었다.
듣기만 해도 합격하는 자격증 자동문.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생활스포츠지도사 2급 필기, 실기, 구술 문제까지 자동 문제풀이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